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요 삼천 원짜리 베로니카 이거 참 예쁩니다. <laughs> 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laughs> 목마가렛 애니시다 잘 있습니다. 애니시다 물을 굉장히 좋아해요. 많이 주셔야 돼요. 장미조팝 이렇게 피고 있고요. 어, 요거 어제 어, 분갈이 했는데요. 아이고, 요렇게 예쁘게 요렇게 있습니다. 토분에 이렇게 심었는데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영춘화가요, 음, 요렇게 꽃 끝에서 있죠. 새순 끝에서 요렇게 핍니다. 요렇게 보시게 되면 요 새순 끝에서 요렇게 꽃망울이 다 잡히고 있어요. 이것도 신기합니다. 요렇게요. 요런 새순 끝에서 여기 새순이 나오잖아요. 요 끝에서 요렇게 꽃이 핍니다. 아이고, 요것도 꽤 신기합니다. 요 새순이 나오면 이것도 꽤 오래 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렇게 돼 가지고서 요렇게 겹이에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겹인데 요렇게 해서 지기는 합니다요. 지기는 하는데 요 새순에서 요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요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팔천 원짜리예요. 요거는 지금 오늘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요거 그 캄파눌라요. 많이 졌죠. 요렇게 이 캄파눌라는 이렇게 지면은 가위로 여기를 있죠, 똑똑 따내셔야 돼요. 이게 손으로 하면 이게 잘 안 따지거든요. 이게 약간 좀 질겨요. 이게 약간 좀 질기니까 이렇게 꽃이 지면 똑똑 계속 따내셔야 돼요. 꽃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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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요렇게 좀 멀어서 그런데요. 꽃이 지죠. 그러면 요게 계속 또 올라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시든 꽃은 똑똑 따갖고 이렇게 키우셔야지 예쁩니다. 이걸 따지 않고 그냥 놔두면 지저분합니다요. <laughs> 자, 요거 아우, 요즘 이거 예뻐요. 요거 향기 별꽃이요. 요거 요거 예쁘고요. 불꽃 좀 보세요. 세상에 이거 예쁩니다. 이거 자그마한 거 이렇게 사다 놓으니까 엄청 예쁘네요. 대품도 있는데 <laughs> 얘만 보면 저절로 웃음이 납니다. 이거. <laughs> 아유, 아주 요즘 제가 이거, 아유, 꽃 안에는 이렇게 예쁜데요. 밖에서 보면 참 예쁩니다. 이거. <laughs> 댓글에도 아이고 하우스님 저도 이렇게 한 포트 해가지고 보는데 아우 이게 얼마나 예쁜지 이거 아주 그냥 수시로 쳐다보고 있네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laughs> 꽃이요. 대빵 커요. <laughs> 그리고 요거 숙근 비올라. 아따 이거 참 예쁩니다. 여기 좀 보세요. 하늘하늘하니 요렇게 분갈이 해놨는데요. 몸살도 안 하고 이렇게 잘 있고요. 요 아네모네는 제가 네 대 잘라냈잖아요. 또 이렇게 올라옵니다. 잘라내면 또 올라와요. 이것도 한 두 달 이렇게 올라옵니다. 이 잎장을 보면 아주 형편이 없는데 꽃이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리고 하다 금황 참 예쁘네요. 그리고 요 제주 달구지 풀 이렇게 해갖고 지금 한창 이러고 있고요.
요거 설란. 어, 아이고, 이것도 예쁘네요. 이렇게 이거는 홍천조라는 설란이에요. 요거, 요거 저기 뭐야 <laughs> 예쁘죠. 이렇게 음. 토끼싸리도 요렇게 잎장이 피 뜬 거는 요렇게 떨어지고요. 요렇게 하고 있고요. 아이고, 요거 참 기대됩니다. 요거, 요거요. <laughs> 그리고 이거 운남앵초. 아이고, 이것도 참 예뻐요. 여기 이제 다 피어갑니다. 아주 그냥 봉긋해갖고 요렇게 앵초 중에 요렇게 피니까 요거 다 아주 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거 저 에셀리아나, 요거는 모라넨시스 요렇게 해갖고 제가 한 군데다 요렇게 해줬어요. 그리고 요거는 하태떡쑥, 여기가 꽃대가 숑하고 좀 올라왔죠. 그리고 이거 신월 <laughs> 끊임없이 피고 있습니다. 물 딱 한 번밖에 안 줬어요. 여기 밑에는 이렇게 축 처져 있는데 아직 열흘 안 돼 가지고 물 주고 한 십 일 돼야지 줘서 아직 한 번 딱 주고 아직 두 번째 물 안 줬어요. 요 스테니 행초도 이렇게 자리 있지요. <laughs> 아이고, 그 다음에 아, 여러분 댁에서는 꽃이 엄청나게 이게 이제 만개를 하신다고 하는데 이거 루비 보로니아요. 우리 집에 아직도 이러고 있어요. 여기 난로 옆에 밤에 제가 아직도 난로를 틀어줘요. 분갈이 한 게 많아가지고 지금 껐어요. 그런데 아직도 만개를 못하고 이러고 있고요. 요거 하나 지금 피고 있어요. 이거, 이거 튤립. 아이고, 이것도 구독자님이 선물해 주신 건데요. <laughs> 요렇게 하나 피고 있어요. 밖에 생노숙 하는 거는 아직도 초기 이제 올라오고 있고요. 이건 겨우 내내 여기 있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겨울에 이렇게 심어 놓은 섬노룩인데요. 아직 얘 이러고 있어요. 얼음 땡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어, 여기 난로불 피면 따뜻하게 옆에다 이렇게 갖다 놨는데도 아직도 얼음 땡입니다. <laughs> 아. 아유, 요 타이거 베고니아가 꽃이 한 송이 올리네요. 이렇게 지금 올리면은 많이 올립니다요. 그리고 어, 요거, 요것도 꽃이 요건 오래 가지가 않네요. 요거 요 토동이 다육에서 선물 받아온 오렌지 볼이라는 거요. 꽃이 피면은 한 이틀밖에 안 가요. 꽃은 정말 앙증맞은데 요렇게 해서 꽃은 계속 피어요. 요렇게. 근데 옷이 개화가 오래 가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 꽃도담배 이거 잘랐어요. 이거 긴 거 자르고 나머지 잎장은 뜯어갖고 잎꽂이 하려고 다 뜯었습니다. 얘는 이렇게 자라기를 이렇게 자랍니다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 꽃이 얼마나 필련지 이거 구독자님이 사진 보내왔는데, 와, 이, 이, 이 꽃이 다 만개를 하니까 엄청나더라요. 엄청나게 그렇게 해서 피고 있더라고요. 아이고, 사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저희 집도 엄청나게 피고 있죠. 요거, 요거, 요거 레위시아. <laughs> 그 다음에 요거 도끼와 드래곤. 아이고 참야, 모습 좀 한번 보세요. 이거 요렇게 있고, 이거 종다리 앵초 제가 또 분갈이 했어요. 이렇게 <laughs> 이유가 있어 가지고요. 거기에다가 많이 있는 데다가 있으니까 얘가 안 되는 것 같아서 따로 이래 독립시키고 거긴 다른 걸 또 심어 주려고 합니다. 다른 앵초를. <laughs> 그리고 네메시아 우리 꽃 오기 시작하고요. 얘도 꽃이 참 예쁘죠. 요렇게. 그다음에 보라싸리, 요거는 물망초. 와, 요 개화해야 되는데 찾다요. 진짜요. 사계보루니아 흔들면 있죠. 냄새가 굉장히 향기가 상큼한 향이 나요. 이렇게 왁스플라워도 참 이거 꽃몽오리가 이 개월 넘게 있더니 요새 이제 조금 요렇게 개화합니다. 그리고 이거 제일 먼저 가지고 왔죠. 요거 아이고 예뻐라. 아직도 뭐 한 송이도 시든 게 없어요. 이렇게 목마가렛이요. 이렇게 있고, 야, 장미 철쭉이요. 이거 지금 아마 거의 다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화가 어느 정도 갈는지 모르지만 처음부터 보시게 되면 이게 뭐 한 달 넘게 가지만 지금은 이제 이게 재고도 없고요. 한두 개 있더라고요. 근데 요렇게 다 피어서 만개를 해갖고 있어요. 이게 아마 택배로는 조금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내년에 구매를 하셔야 되죠. 이게 겨울에 다 팔았었죠. 요렇게 예쁩니다. 기억해 놓으세요. <laughs> 크로커스 많이 올라왔습니다. 아이고 정말 이게 그 이 보라색은 낮에 있죠. 그 햇빛을 받으면 막 색감이 진짜 신비스럽습니다. 요렇게요. 아이고 이것도 잠깐입니다. 구근식물들은 개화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작년에 제 생각납니다요. 작년에 제가 양재동 꽃시장에서 히어유를 사갖고 왔었는데요. 분갈이를 해놨는데 그분도 그 히어, 히어유를 사셨나 봐요. 그랬더니 세상에나 꽃이 개화가 길지 않다고 댓글에 달린 게 생각이 납니다. 구근식물은 전체적으로 꽃은 화려하고 예쁘지만 오래 가지 않습니다. 히아신스가 제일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이게 수선화도 지죠. 이렇게 지면 잘라내시고요. 이게 이제 꽃대가 이렇게 남아 있잖아요. 이거 밑으로 이렇게 자르세요. 가위로. 이게 잘 잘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길게 놔두시지 마시고 밑에 아예 뚝 잘라내세요. 그 영양이 뺏기지 않도록. 요런 거, 요런 게 다 이제 졌잖아요. 그러면은 밑에 구근을 키워야 되니까 영양 뺏기지 않게 짧게 잘라주세요. 꽃대를. 아이고 우리 카랑코에도 완전히 그냥 대박 났습니다. 이렇게. <laughs> 그리고 요거, 요것도 요렇게 해서 이제 올리는데, 이 보라 요거는 노란색이 올 때 그 올라오던 건데 꽃 이파리가 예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 올 때 요런 거는 따주세요. 요렇게 따주시면 새로 올라오는 꽃들 있죠. 요런 게 싱싱하게 핍니다요. 계속 올리잖아요. 이렇게 원종입니다. 원종인데 요 가격이 좀 비쌉니다. 요 칠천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해서 이제 요렇게 올라오잖아요. 올라오는 걸 새로 이제 받으시면 돼요. 자, 요런 것도 따주시면서 이렇게 따주시면서 키우시면 됩니다. 시원해야 잘 됩니다요. 그리고 요거 노랑 바람꽃 제가 요렇게 심었어요. 요거 많이 털지 않고 그냥 절반 정도 털고서 요 옆에다가 요렇게 파내고 요렇게 심었답니다. 운간초가 요렇게 이제 물고픈가 봐요. 요거 좀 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좀 물고픈 티가 나죠? 자, 어저께 많이 더웠어요. 요것도 가위로 잘라주세요. 손으로 이렇게 자르면 이게 잘 안 되죠? 가위로, 가위로 여기를 똑똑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고요. 환상이가 오늘 좀 많이 피었어요. 어저께는 안 피었는데. 그런데 색깔이 이렇습니다. 사진하고 뭐 비슷한지 모르겠지만 요, 요 빨간 게 더 예쁘네요. 제 눈에는. 이거 아이고 참 이게 색이 좀 이렇게 좀 햇볕을 받으면 어떻게 예쁘어질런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집에 햇볕이 부족해서 이런가요? 아주 그냥 희끄무리합니다. <laughs> 요것도 한 쌍이에요. 자, 요렇게 돼 있고, 개나리가, 개나리 자스민 드디어 피었어요. 이렇게 우리 집에. 아이고 향기 이거 좋습니다. 개나리 자스민. 요렇게 맺혀 있던 게 드디어 폈고요. 제가 사 년인지 뭐 몇 년 키운 거는 아직 꽃 소식 하나도 없습니다. 올해 분갈이 해주고 간단하게 가지치기 해줄, 해주려고 생각 중입니다. 요거 청아지손이도 이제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요렇게요. 요거 청아지손이 새로 받았다고 하시는 분 계시는데요. 어, 요거 흙을 조금 남겨놓고 털어보세요. 제가 흙 상태를 봤으면은 어떻게 에, 저기 말씀을 드리겠는데 제가 이렇게 있는 관계로 이게 못 가지고 왔거든요. 뭐 다 털고 하셔야 될지 어찌 하셔야 될지 그 흙을 보고 판단을 하세요. 그리고 흙을 만약에 다 털고 하셨으면은 물을 한 일주일 정도 자주 주셔야 돼요. 이렇게 배수 잘 되게 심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보실래요? 요거 아이고 이메리스, 눈꽃, 백설공주 많이 이제 개화를 했죠. 여기 아직 반 정도밖에 개화 안 했어요. 요거 계속 개화합니다. 시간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근데 따뜻하면 오래 못 봐요. 이게 시원하면 한 두 달 정도 보거든요. 이게. 그런데 따뜻하면 오래 못 봅니다. 우리 집 설강화도 이제 다 끝나가네요. 이렇게. 아이고 요거 요, 요, 요렇게 돌출되게 요렇게 심은 거 하고 요렇게 있는데 되고, 백화 요거 꽃 하나 이렇게 피려고 이렇게 폼 잡고 있어요.
설화입니다. 소식 없어서 제가 애태우던 요 설화도 여기 한 촉 올라오고요. 이쪽에도 또 이렇게 올라옵니다. 아이고, 때가 되니까 올라와 주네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 하나 요거 보여드린다고 요거 이제 가지고 왔잖아요. 요거 핑크. 아이고, 요거는 아주 그 상태로 얼음땡입니다. <laughs> 기다리면 이렇게 꽃이 오네요. <laughs> 산 미구엘 요 사랑초. 아우, 요새 이쁜 짓 해요. 낮에 꽃이 얼마나 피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다 꽃망울이에요. 이렇게. 아우, 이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많이 꽃망울 맺었어요. <laughs> 그리고 이거 그라노비아 <laughs> 작년에 제가 키울 줄 몰라서 다 찢어 발기네요. 요렇게 자구를 달아주고요. 이건 꽃대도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laughs> 아. 온시디움이 이제 꽃이 집니다. 드디어요. 이렇게 이제 꽃이 떨어지기 시작하네요. 거의 다 됐어요. 오늘 하루만 보고 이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이걸 자르실 때는 밑에 있죠. 여기 그 대가 나온 거 있어요. 이 대, 대를 여기를 바짝 잘라주세요. 그러시고 이제 이게 영양이 이렇게 못해서 이렇게 있잖아요. 구근 식물하고 마찬가지로 영양제를 조금씩 주시면 좋아요. 그러면서 이제 얘를 휴식을 하면서 이제 이렇게 관리를 해야 내년에 또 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분갈이도 해야 되는데 분갈이는 지금 꽃이 피어 있을 때 영양 에너지가 많이 소모됐잖아요. 그래서 영양제를 먹이면서 한 달 정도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이걸 저기 그 영양 공급을 한 후에 저는 분갈이 할 거예요. 나중에 할 겁니다. 바로 분갈이 하지 않고 조금 좀 한 달 정도 더 지나서 할 거예요. 아이고, 영하 사 도까지 내려가 가지고 <laughs> 축 처졌던 아이요. 어저께 낮이 된, 낮, 낮, 낮에 보니까 요렇게 기운을 찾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서 어제도 물 안 먹였어요. 이제 오늘 먹일 거예요. 오늘 아침에 영 도였었어요. 그래서 추울 때는 물을 안 주는 게 좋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서 그래도 요게 월동되는 것만 제가 다 내놨어요. 그래서 아주 요런 아이들은 막 그 너무너무 좋아하고 있는 모습이죠. 요렇게. <laughs> 요것도 꽃대인가요? 이렇게 뭐가 올라오긴 하는데, 아, 얘가 꽃이 하도 예뻤던 기억이 나서 아주 보고 싶은 마음에 꿀떡 같습니다. 이거 구름국화예요. 그리고 요거는 요 하늘 바람꽃, 바티칸 바람꽃 세 가지 색 갖다가 요렇게 심어 놓은 건데, 요렇게 해서 요 꽃이 내밀 것 같은, 같은 요런 저기예요. 여기 좀 보세요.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laughs> 자, 요렇게 있고요. 이거 궁금하신 분 계실 건데요. 바위솔이요. 제가 어저께 바위솔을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하엽 정리를 했어요. 여기 보시게 되면 하엽 있죠. 하엽을 좀 제거하고 요렇게 복토도 좀 했어요. 요렇게 복토도 좀 하고, 요런 데 보면 이제 영양제 이렇게 가을에 얹어 놨었던 거 있죠. 요렇게 있는데, 보면은 하엽이 많이 생긴 거 있어요. 이렇게 하엽이 많잖아요. 요런 거, 어, 핀셋이나 쪽집게 같은 걸로 이제 하엽을 이렇게 좀 제거 좀 해주셔야 돼요. 아니면은 깍지가 생겨요. 깍지가 이렇게. 어저께 제가 쭉 한다고 좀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요렇게 하엽 정리해 놓은 거 좀 깔끔해졌죠. 하엽이 이게 여름에, 아, 저 죄송해요. 겨울에 물을 많이 먹고 자란 건 이렇게 하엽이 안 생겨요. 여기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하엽이 안 생기죠. 그런데 수분 공급을 못하고 자란 아이들이 하엽이 많이 생깁니다. 요렇게 수엽, 수, 저기 요렇게 물을 공급을 많이 받은 아이들 요렇게 하엽이 안 지고 요렇게, 요렇게 자라고 있죠. 그런데 수분 공급 못 받은 아이들은 막 하엽이 덕지덕지 져 있어요. 그러니까 하엽 정리를 좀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죽은 아이도 있네요. 이게 왕거미 바위솔인데 엄청 약하네요. 이렇게 다 죽어버렸네요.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많잖아요. 지금 이러면은 이 하엽을 이렇게 좀 떼 주셔야 돼요. 정리해 주셔야 돼요. 저는 요거를 이 세 개밖에 없어 가지고 이거 그냥, 어, 다른 화분으로, 어, 저기 분갈이를 해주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엽을 띄다 보면은 이렇게, 어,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도 생기고 하니까 요거는 분갈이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제가 준비하고 있어요. 이쪽엔 하나 죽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그 아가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요 분갈이를 다시 하려고 하고 있고요. 요런 것들은 이제 다시 그거 얹었어요. 그거 뭐죠? 요거 마사 막 호스로 물어주니까 많이 도망가서 어저께 이렇게 <laughs> 갖다 놓고서 죄다 이렇게 바위솔들을 이제 잠을 깰 시기예요. 물도 주시고 어, 액비도 주시면 좋아요. 저기 커피 액비를 어저께 엄청나게 많이 줬답니다. 제가 이거 커피 액비를 몇 번 해서 이제 물이 이렇게밖에 이제 안 우러나와요. 이제 이러면 버리시면 돼요. 이거, 이거 한 자루 제가 이렇게 해서 다 썼어요. 한 열 번 정도 우렸어요. 열 번 정도 우려가지고 이 물을 주는 거예요. 저 물을 꽃에도 주고 다육이한테도 주고 뭐 화초한테도 주고 다 줍니다요. 그래가지고 분갈이 한 거 열흘 미만짜리는 주-, 아, 주시면 안 돼요. 열흘에서 보름 정도. 분갈이 안 한 거에서는 다 줘요. 이런 것도 다 먹었어요. 지금 한 번씩 이렇게요. 이렇게 다 이제 저거를 한 번씩 해서, 어, 먹이고 난 다음에 또 이제 다른 액비로 또 바꿔서 주시면 돼요. 요런 데에서도 똑같이 자랐는데 한번 보세요. 요런 거 이제 녹이 살아나고 있죠. 요렇게 빨라서 살아나고 있지만 이거는 아직 이렇게 느리게 이러고 있죠. 이건 왜 그런지 아세요? 이거 가을에 제가 이거 분갈이 해놔서 이래요. 뿌리가 깊지를 못해 가지고 겨울 동안에 너무너무 힘들어서 그래요. 이것도 한번 보세요. 이것도 홍학 바위솔인데요. 가을에 분갈이를 했는데 이게 뿌리가 깊지 않아서 이렇게 너무 힘들어서 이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어요. 이런 거는 벌써 분갈이 한 지가 한 이, 삼 년 된 거예요. 그런데 요 작은 것도 탱탱하게 그냥 있죠. 그래서 바위솔은 가을에 분갈이를 하게 되면 이렇게 고사할 확률도 있고 이렇게 힘들어요. 바위솔 키우시는 분들 참고하실게요. 가을에보다 바위솔은 봄에 이렇게 월동하고 난 바위솔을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여름에 짱짱하게 잘 자라고 색깔도 예쁘게 나요. 바위솔은 봄에 최고 예쁩니다. 요런 것들은 분갈이 한 지가 오래된 것들이에요. 그런데 요거 작년 가을에 분갈이 했잖아요. 모습이 형편이 없죠. 보통 가을에 분갈이 하면 다 요런 모습을 띱니다요. 자, 오늘은 바위솔 물 주고 잠을 깨우세요. <laughs> 자, 오늘도 행복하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